안녕하십니까. 부동산경매펀드매니저 변보균입니다. 올해 여름은 유난히 열대야와 폭우 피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가 건물의 누수와 누수에 따른 문제, 대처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상가를 낙찰받았는데 누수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물의 누수 책임은 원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상가 건물의 경우에는 건물주 또는 시공사 책임이 우선입니다. 위층의 누수라면 위층 소유주 또는 임차인에게 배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배상을 요구하기 전에 누수 사진 또는 피해 동영상을 촬영하여 피해를 입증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상가관리단에 피해 사실을 알리고 중재를 요청하게 합니다. 상가관리단에서 중재를 하여 전용 부분에서의 누수인지 공용 부분에서의 문제인지를 누수 탐지 업체를 통하여 원인을 규명하게 합니다. 원인이 위층 전용 부분의 문제라면 위층 소유주가 배상을 해야 되는 것이고, 만일 세입자가 영업을 위한 인테리어나 하수시설 공사로 인한 하자일 경우에는 세입자가 배상 의무를 부담합니다. 누수탐지 업체를 통한 원인이 공용배관이나 외벽의 공용 부분을 통한 누수로 판명될 경우에는 관리 주체가 배상을 하게 됩니다. 최근 기후변화로 장마기간이 늘어나고 집중호우 발생이 증가하는 가운데 노후된 상가 건물 임차인에게는 누수 발생이 걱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수 등 수리비 분쟁의 경우에는 누수 책임이나 원상회복 등 책임의 범위가 불분명하고, 이러한 분쟁에 관해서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객관적인 진단과 조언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는 누수 관련 상가 임대차 분쟁 해결을 위해 2019년부터 누수 책임 외관 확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누수 책임 외관 확인 제도는 임대인과 임차인 중 누수 책임 소재 확인 조정을 신청하면 당사자의 조정 참여 의사를 확인한 후 현장 조사를 나갑니다. 누수 전문팀에는 건축사 1명, 변호사 1명, 담당 공무원 2명으로 구성되어 건물 현장에 직접 나가 당사자 입회하에 의견 청취와 건물 조사를 합니다. 이후 당사자에게 현장 조사 결과의 누수 책임에 대하여 외관상 발견되는 문제점을 확인시켜주고 권고안을 제시해 분쟁 해결을 돕습니다. 대상은 서울시 상가 임대인 또는 임차인 일방의 신청으로 이루어집니다.
앞에 말씀드린 관리단 중재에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서울시 누수책임 외관 확인 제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가 누수 발생 분쟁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